다시 여름. 서영갑. 그날 기억의 파편. 억수 같은 날이 지난 지금도 뇌관 혈류 속을 헤엄쳐 다닌다. 5, 6월 염천에 꼬리 물고 늘어진 그날, 여름은 태초부터 없었던 거다. 뒷걸음쳐 가시채로 찔림이었다. 물뱀이 독을 품고 뱀 딸기는 선악과였다. 첫새벽 호젓한 원두막의 기도 속에 들려온다. 찔레꽃을 따는 꿀벌의 바지런한 소리, 개구리 발 담그는 물 퍼지는 소리, 이슬에 젖은 왕매미 삼배 적상 날개 말리는 소리. 낮엔 뻐꾸기, 밤엔 소쩍새 되어 그가 찾아온 여름. 생과 사를 인연과 사연으로 끼워 맞추며 혼자 멀거니 외면한 여름이었다. 다시 여름이다. 뻐꾸기 소쩍새 울어대는 여름이다.